예.
오케이. 우측으로 돌게.
아, 트럭 뒤, 트럭 뒤, 트럭 뒤에 있어.
트럭 뒤. 확인.
더 돌아요.
응, 오케이.
먼저 들어간다. 쟤도 와야 돼. 돌아서 오던지.
둘이다. 한 대. 하나 기절.
다 위에 있어? 언덕 위에?
예. 뒤로 내려왔다, 내려왔다, 내려왔다. 앞에 하나 더 있네.
응.
얘는 무조건, 아, 얘는 닦아야 돼. 무조건 닦아야 돼, 얘는.
응.
저 앞에 있는 애들.
우리 앞에 있다. 기절. 둘 기절.
기절. 두, 한,
마무리 지을게요.
한 놈 남은 거지.
응. 라스트. 라스트 똑같아. 210이야, 210.
같은 위치야?
어, 저기 능선 넘어 바로 있어.
능선 밑에, 능선 밑으로 가. 엄마 해줘요.
너 어디 있는데?
나 능선 밑에.
아, 오케이. 나도 진입할게, 그럼. 아, 있다, 있다. 야, 능선 위에 있어.
예. 예.
컷.